네, 안녕하세요. 디지털융합교육원의 최재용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감마 앱으로 어떤 파워포인트를 만드는데 그냥 키워드만 집어넣어서 만드는 거랑 우리가 배운 생성형 AI, 뭐 챗GPT 4.0이나 아니면 뭐 리튼이나 MS 코파일럿이나 구글 제미나이나 네이버 클로바X에다가 이제 후카츠식 프롬프트 기법을 넣어가지고요. 네, 그래서 거기서 슬라이드를 만들어가지고요. 슬라이드 제목을 만들어서 그거를 집어넣었더니 그냥 감마에서 뭐를 할 때, 예를 들어 이제 감마에서 여러분들이 뭘 만들 때 그 세 가지 조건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감마에서 새로 만들기를 하면 네, 텍스트로 붙여넣을 거냐, 생성, 그냥 생성할 거냐, 파일 가져올 거냐라고 이제 세 가지 중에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생성으로 그냥 누르시게 되면 뭐 결과물이 나오긴 나오는데 그렇게 만족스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게, 아, 그럼 텍스트로 붙여넣기를 하면 좋겠다, 텍스트로. 근데 그냥 내가 집어넣는 게 아니라 우리가 배운 생성형 AI를 활용하는데 후카츠 프롬프트 기법을 쓰자 이거예요. 그래서 제가 후카츠 프롬프트 기법으로 만든 치트키를 이제 채팅창에 올려드릴 테니까 채팅창에 있는 거를 보시고, 네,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명령서, 네, 당신은 뭐 교육행정 공무원입니다. 네, 아래의 제약 조건과 출력 형식에 따라서 다음에 보고서 내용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해 주세요. 제약 조건, 보고서를 작성합니다. 출력 시 반드시 상세한 분석을 실시해야 합니다. 분석은 반드시 객관적이고 구체적이며 이해하기 쉽고 네, 설명의 과다 또는 부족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보고서의 내용, 요거 여러분들이 여러분 거에 맞춰서 하셔야 돼요. 저는 경북 인구소멸 지역의 초등학교 폐교 부지 활용 방안에 대해서 보고서를 쓰라고 지시를 했어요. 그럼 출력 형식이 중요합니다. 출력 형식. 출력 형식. 출력은 출력 형식에 따라 파워포인트, 슬라이드 형식으로 해야 됩니다. 라고 하시고요. 네, 그 다음에 please all answer in Korean. 한국말로 답변해라. 그리고 answer yes if you understand the above sentence. 위의 내용들에 대해서 이해됐으면 yes라고 대답하라. 라고 이제 치트키를 만든 거예요. 네. 자, 만들어서 지금 복사가 되신 분들은 한번 가서 넣어보세요.
자, 먼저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그 중에 저는 이 클로바 X에다 한번 넣어봤어요. 클로바 X에 넣어봤더니 이렇게 나옵니다. 네. 클로바 X에도 잘 먹더라고요. 이 후카츠식 프롬프트 기법이 이렇게 똑같이 집어넣었죠. 이렇게. 네. 집어넣었더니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제가 다른 거랑 비교를 해봤더니요. 일단은 이제 한국 거니까 이제 한국의 여러 가지 실정들에 대해서 잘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다른 데서 나오지 못한 조금 더 뭐 스마트팜을 한다든지 이런 내용들이 나온 것이 좋았어요. 네. 그 다음에 또 다른 거 어떤 걸 해봤냐면 이제 다른 거 Written으로도 한번 해봤어요. Written으로도. 네. Written으로도 한번 해봤어요. Written으로. 그래서 뭘 해봤냐면 Written으로도 똑같이 가서 해봤어요. 네. Written으로 했더니 예, 똑같이 질문을 했습니다. 이렇게 다. 명령서, 제약 조건, 보고서 내용, 출력 형식. 그랬더니 이렇게 잘 나와요. 네, 잘 나오는데 이 Written의 단점은 뭐냐면 여기 슬라이드 1, 슬라이드 2, 뭐 슬라이드 3 이런 글자가 나오기 때문에 요걸 한번 다른 데로 복사했다가 슬라이드 1, 2, 3, 4 있는 걸 지우고 만드셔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한번 우리 챗GPT를 한번 해보세요. 챗GPT로 똑같이 가서, 네, 챗GPT로 가서 똑같이 한번 해봤어요. 챗GPT로 가서 해봤더니 잘 나와요. 얘도요. 네, 잘 나옵니다. 잘 나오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서론, 뭐 현황 분석, 폐교부지 활용 방안, 3-1, 3-4, 결론 이런 식으로 가장 잘 나온 게 이제 챗GPT 4.0이었어요. 네. 그런데 조금 더 구체적인 아이디어를 찾아주는 게 뭐였냐? 바로 구글의 제미나이였어요. 제미나이. 자, 그러니까 지금 시간을 드릴 테니까 지금 드린 치트키에다가 다른 것들, 예, 당신은 교육행정 공무원입니다. 똑같이 쓰세요. 그 다음에 제약 조건도 그대로 쓰시고요. 네, 더 추가할 내용에서 추가하셔도 됩니다. 보고서의 내용만 쓰시면 돼요. 근데 보고서 내용에 더 구체적으로 쓰면 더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출력 형식에 따라, 출력은 출력 형식에 따라 파워포인트 슬라이드 형식으로 합니다. 요걸 꼭 넣어주셔야 돼요. 자, 지금부터 시간을 10분 드릴 테니까 한번 가셔서 다 똑같은 내용을 하지 마세요. 네, 다른 내용, 여러분들이 교육행정 공무원이다. 네, 내가 뭐 교육부에 근무한다, 학교 행정실에 근무한다, 우리 교육지원청에 가도 장학사가 따로 있고 또 이제 교육행정하는 또 장학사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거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페르소나를 주고 보고서 내용을 이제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한번 넣어보세요. 어떤 보고서를 써야 될까? 똑같이 하지 마시고 시간 10분 드리겠습니다. 그, 자, 그래서 그냥 우리가 감마앱으로 그냥 만들 때랑 제가 알려드린 이 후카츠식 프롬프트로 만들어서 거기에 여러 가지 뭐 그 네, 입력 조건, 뭐 출력 형식 등등등 명령서 뭐 그 조건에 맞춰서 집어넣고 나서 그 슬라이드 형식으로 출력해달라 그래가지고 그 제목으로 갖다 집어넣으니까 이렇게 잘 나옵니다. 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AI 이미지 만드는 거 하지 마시고 그냥 웹 이미지를 찾아다가 넣어달라고 그러세요. 그러면 진짜 경북 같잖아요. 진짜 경북의 어느 인구 소멸 지역 같습니다. 그다음에 현재 상황 분석 그랬더니 폐교 현황, 네, 폐교 현황, 뭐 인구 구조 이렇게 가져왔고요. 그럼 그걸 어떻게 활용하면 좋겠느냐 그랬더니 커뮤니티 센터로 전환하면 좋겠다 얘기하고 여기서 농업 기술 교육이나 뭐 역사 연구 시설이나 하면 좋겠고 뭐 청년들이 가서 창업하는 공간으로 바꾸면 좋겠다. 네, 아니면 공공복지시설, 네, 어린이 놀이터나 뭐 노인복지센터를 하면 좋겠다. 그래서 하고 뭐 주민 참여, 운영 모델, 뭐 결론 등등등이 나왔는데 제가 이거를 그냥 8장만 했더니 이렇게 나온 거고요. 더 길게 했으면 뭐 더 길게 나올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이제 챗GPT로 나온 결과물이고요. 그 다음에는 같은 걸 가지고 한번 제미나이에 가서 한번 해보시면 또 다르게 나옵니다. 자, 우리 최한규님 어떤 주제로 한번 해보셨나요?
아, 잠시만요. 저는 그 학교 텃밭 가꾸기 사업 보고서 해갖고 만들어 봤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그래서
네, 네. 다른 분들도 전부 발표할 거니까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계세요. 네. 나는 뭐로 해봤다. 이렇게 나왔다. 어떤 게 제일 좋더라.
이걸
네.
음, 예, 보이나요?
네, 보입니다.
예, 학교 텃밭 가꾸기 사업 보고서를 했는데
이거는 네,
보니까 챗GPT하고 클로바 X하고 제미니를 해보니까 챗GPT4가 제일 잘 나왔어요.
네,
그리고 그걸 가지고 감마에 넣어서 그냥 했더니만 학교 텃밭 가꾸기 사업 보고서 해가지고 지금 보이는 화면에다가 그 다음은
네,
목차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서론 페이지는 조금 마땅치 않고 갑자기 영어가 나와갖고 좀 당황했는데 사업 배경 필요성에 영어가 막 까지 들어왔어요.
네.
그리고
아까 보면은 그 프롬프트 명령어에 Please all answer in Korean인데 그게 안 먹히던가요?
예, 예.
아까 챗GPT 4 한번 다시 들어가 보시겠어요?
아니 그걸 해서 솔직히 그 챗GPT에서 나온 것은 다 한글로 다 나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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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글로 나왔는데 이걸 감마에 집어넣었더니만 감마가 갑자기 그걸 낸 거예요.
네, 네. 갑자기 영어를 막 해줘요?
이거 알아서 내놓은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네,
사업 배경서, 사업 목표, 실행 계획, 기대 효과, 뭐 재정 계획, 뭐 이런 식으로
네. 이거 지금 감마가 약간 좀 이상이 있었나 본데요. 네, 수정하는데 시간이 더 많이 걸리겠습니다.
예, 예, 그럴 것 같습니다.
네, 챗GPT 4가 제일 나았다 해줬습니다.
예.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은정님 화면 공유 한번 하시고 어떤 주제로 뭘 해봤는지 얘기해 주세요.
아, 저는 지금 챗 GPT가 조금, 예, 잘 작동이 안 돼가지고요.
네.
네, 지금 written으로 지금 해보고 있는 중이어서 아직 완성이 안 됐습니다.
아, 완성 안 됐고.
네.
그러면 다 만들어주신 분들 채팅창에 1번 적어주세요. 1번. 1번. 다 만들어봤다. 몇 가지 가지고 비교해봤다. 1번. 네, 최왕규님만 하셨고, 이현숙님 하셨네요. 그럼 이현숙님 한번 화면 공유해서 알려주세요. 그다음에 황인정님 해주시고, 네.
아, 원장님, 제가 지금, 저기 뭐지, 스마트폰으로 들어오고, 따로 별도로 하고 있어서 화면 공유 조금 어려운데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네네, 설명만, 이야기를 좀 할게요.
말로만 해주세요, 말로만.
그, 네네.
네.
저는 이제 그 학교 5학년 교사가 그 체험 아이들하고 아동, 이제 체험 활동할 거 계획 세워달라고 해서 이제 제가 그걸 했거든요. 했는데, 이제 뭐지, 챗 GPT 3.5로 하니까 그 울산 체험이 아닌데 다른 지역에 체험을 할 수 있는 걸 이렇게 추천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좀 맞지 않는 결과가 좀 나왔고, 그거 내용을 좀 수정해야 되는 이런 문제가 있었고요. 감마 앱으로 갔을 때는 감마 앱에서 바로 이제 이렇게 텍스트를 넣어서 뭐 표를 그려 달라거나 이랬을 때 감마 앱은 표를 그려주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뭐 여기다 표를 넣어라 하고 표를 넣을 자리는 만들어 주는데 표를 만들어 주진 않고 이제 표를 만들어 달라라고 하는 거는 챗GPT 4.0이 이제 표를 만들어 주고 이제 뤼튼도 표를 만들어 줬어요.
네. 이현숙님, 지금은 파워포인트 만드는 거라서 표 만드는 거, 이 얘기가, 그거를 하는 게 아니라 파워포인트 슬라이드 만드는 거를 해달라, 뭐 이거거든요.
네. 네네. 네.
네.
네네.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으로 만들어 봤거든요.
네.
그러니까 감마 앱에서는 감마 앱을 바로 텍스트를 넣는 것보다는 다른 데서 저는 이제 스크립트를 만들어서 하는 게 더 잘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네.
내용도 그렇고.
네. 그래서 스크립트 만들어서 하는 게 잘 만드는 결론을 냈고, 이제 여기저기서 해봤는데, 어디 게 제일 낫더냐, 이거죠.
네네.
이제 클로바 X가 낫더냐, 제미나이가 낫더냐, 챗GPT4가 낫더냐, 이겁니다.
아, 저는,
네.
저는 챗GPT 4가 가장 나은 것 같아요.
가장 나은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네.
네.
네.
자, 저는 이 제미나이가 제일 나았어요. 자, 지금 똑같은 프롬프트 명령어를 집어넣었어요.
음.
네. 그랬더니 이 제미나이예요. 네. 제미나이는요, 그 챗GPT에 없는 최근 자료를 뽑아오더란 얘기죠. 2023년 기준 뭐 어떻고, 2010년 대비가 뭐 어떻고, 그 다음에 더 놀란 거는 뭐냐면요. 그 사례를 뽑아줬어요. 네. 문경에서는 이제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를 폐교부지를 이용해서 활용하고 있고, 영덕에서는 폐교부지를 이용해서 이제 청년 창업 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고, 이것까지 뽑아줬어요. 그래서 저는 챗GPT 4.0도 물론 좋지만, 예, 제미나이로 했을 때 이런 여러 가지 뭐 그 숫자 데이터나 최근 자료를 뽑아줬기 때문에 저는 더 감동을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 만든 걸 한번 보여드리면 그 감마 앱으로 만들 때 챗GPT로 만들 때는 서론, 본론, 결론 너무 잘 나왔는데 이 실질적인 팩트를 하는 것들은 네, 저는 이게 제미나이가 더 잘 나왔습니다. 다른 분들도 한번 비교 분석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분들도 비교 분석해서 한번 해보세요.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황인정 님이 한번 했던 거 어떤 주제로 했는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 네, 화면 공유하시고, 네.
화면 공유하셨나요? 네, 말씀하세요. 말씀하시고, 네. 마이크 켜시고 말씀하십시오.
네, 저는 초중고의 SDGs 교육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했고요. 저는 Written하고 GPT-4하고 클로바에다가, 아, 아니, Copilot 했는데요. GPT-4는 yes만 계속 나와서 지금 안 먹히고요. Written은 다른 자료를 넣어달라고 추가 요청을 했고, 클로바 X는 별로 잘 안 나오고, Copilot이 그나마 제일 잘 나와서 지금 Copilot으로 했는데요. 자료 자체가 지금 없는지 틀만 잡아주고 자료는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원장님이 제미나이가 더 잘 나온다 그래서 지금 제미나이 했더니 여태까지 했던 것 중에 제미나이가 가장 자료는 많은 것 같긴 한데요.
네, 네, 네.
그래도 불충분합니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아마 그 UNSDGs에 대해서는 잘 몰라서 그럴 수도 있어요. 학습이 안 되거나 잘 몰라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챗GPT 4가 좋다고 그것만 쓰지 마시고 제미나이도 써보고 클로바X도 써보고 그래서 그거를 같이 합쳐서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냐면 이제 챗GPT 4로 해보고요. 제미나이로 해보고요. 클로바X X로 해보고요. 그런 다음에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이제 다 집어넣어요. 챗GPT 4에다가 집어넣고 위에 세 가지를 합쳐서 해달라 그러면 아까처럼 서론, 본론, 결론 이렇게 나오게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또 그렇죠. 제미나이가 데이터를 갖고 오죠. 네, 좋습니다. 다음은 우리 김진수님이 한번 화면 공유해서 발표해 주시죠. 그 다음에는 조수연님 해줄 거예요. 네. 김진수님.
아, 네. 저는 저기, 여기 입장할 때 바로 좀 통화를 하고 있어서 원장님 주신 후카츠 프롬프트를 받지를 못해서요. 네, 제가 컨설팅하는 힐링 플랜트리라는 숲 협동조합에 넣어서 했기 때문에 결과가 온전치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보통 감마하고 똑같아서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최정숙님은요? 스터디는 자꾸 해보셔야 돼요. 네, 해보시고 결과물 찾아내고 막 그러셔야 됩니다.
최정숙님 답이 없으세요. 네. 자, 그러면 유영재님 마지막으로 네, 써보신 거 한번 듣고 오늘 네, 저는 마칠 거고요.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고 그 해보신 결과물들을 네, 그 제미나이로 이렇게 나왔다. 아까 제가 해드린 것처럼 뭐 챗GPT 나왔다. 요것들을 우리 카톡방에다가 하나씩 올려드리고 네, 그리고 주무시기 바랍니다. 네. 이게 하나의 좋은 그 강의의 주제가 될 수가 있어요. 그냥 감마앱 이겁니다. 막 이런 거보다 네, 이거 하는 거보다 감마앱을 할 때 예, 이렇게 활용하면, 이렇게 프롬프트 활용해서 하면 훨씬 더 좋은 결과물이 나옵니다. 라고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래서 그러면 이거를 그러면 과연 ESG랑 어떻게 접목하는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ESG랑 어떻게 접목하느냐. 그 많은 분들이 이렇게 열심히 자료를 감마앱으로 만든 다음에 이걸 프린트를 해요. 프린트를요. 프린트 해가지고 이번에 그 대학생 이 캠프 갔을 때도 한 150페이지짜리 자료를 만들어서 꼭 프린트해서 나눠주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굳이 그거를 프린트할 필요가 있느냐. 네. 자, 만들어진 게 있다 그러면 프린트하지 말고 이제 여러분이 이제 어디 강의 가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프린트하지 말고 여기서 공유해가지고, 네, 공유해가지고 여기 있는 URL 링크만 복사해서 주면 만약에 거기 왔던 대학생들은 전부 노트북이 있단 말이에요. 그냥 전부 노트북이 가져오는데 왜 굳이 종이로 책자를 만들어 주냐 이거죠. 네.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또 한기대에서 하는 이제 컨퍼런스에 갔어요. 네. 컨퍼런스에 갔는데 거기도 마찬가지로 한 1,000명의 사람들이 왔는데 1,000명의 직업훈련 강사들한테 전부 책자를 만들어서 배포했다는 얘기죠. 근데 거기 있는 사람들이 노트북을 갖고 오거나 아니면 이제 그 태블릿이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태블릿으로 그냥 주면 된다는 얘기죠. 어떤 분들은 그래서 종이 교재가 있는데도 태블릿에다가 다운받아가지고 보고 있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이 감마앱을 활용해서 ESG를 실천하는 방법은 굳이 뭐 공공기관이나 뭐 학교나 뭐 어디든 무슨 뭐 그런 컨퍼런스를 하던 아니면 뭐 교육청에서 보고를 하던 굳이 프린트해주지 말아라. 예. 그냥 URL만 주면 스마트폰으로도 얼마든지 볼 수가 있고 아니면 PC로 볼 수 있고 태블릿으로 볼 수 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프린트 안 하는, 책자 안 만드는 아니면 A4 용지 프린트 안 하는 것만 우리가 줄여도 충분히 이제 교육청, 교육지원청이나 교육부에서 ESG 실천이 될 것 같다.
라는 이야기들을 여러분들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저는 하고 싶은 이야기 좀 마쳤고요. 치트키를 드렸으니까, 그래서 아까 못 받으신 분은 저한테 개인 카톡 주세요. 네, 드릴 테니까. 네. 이상으로 오늘 스터디 마치고요. 저는 나가지만 여러분들은 나가지 마시고 11시 50분까지 하나하나 비교해서 결과물을 우리 카톡방에다가 올려주세요. 네, 가장 내가 써봤더니 가장 결과물이 잘 나오는 게 챗GPT 4였다. 제미나이였다. 나는 뭐 클로바X가 나왔다. 이런 것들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